구속영장 김종국 전 기아 감독. 후원업체서 억대 금품 수수 혐의. 검찰이 구단 후원업체 선정과 관련해 일억 원대 금품을 수수한 혐의로 김종국 기아 타이거즈 감독의 구속영장을 청구한 것으로 이십구일 확인됐다. 함께 구속영장이 청구된 장정석 전 기아 타이거즈 야구단 단장 또한 같은 업체에게 금품 수천만 원을 수수한 혐의를 받고 있다. 김 감독 쪽은 금품을 받은 사실은 일부 인정하면서도 감독이 후원업체 선정 권한이 없어 대가성이 없는 돈이라며 혐의를 부인하고 있는 것으로 알려졌다. 서울중앙지검 중요범죄조사부는 지난 이십사일 배임수재 등 혐의로 장 전 단장과 김 감독 구속영장을 청구했다고 이날 밝혔다. 검찰은 장 전 단장 관련 수사를 진행하던 중 김 감독에 대한 추가 혐의를 포착해 수사에 착수했다고 한다. 김 감독은 기아 타이거즈 후원 업체 선정에 참여한 회사로부터 금품을 수수한 혐의를 받고 있다. 검찰은 이천이십이년 팔월 이응커피 업체가 기아 타이거즈와 후원 계약을 맺었는데 이 과정에 김 감독이 개입한 것으로 의심한다. 장 전 단장 또한 해당 업체 선정 과정을 도와 수천만 원 상당의 금품을 수수한 혐의를 받고 있다. 검찰은 장 전 단장에게 이천이십이년 기아 구단 소속으로 있다 자유계약 선수 자격을 획득한 박동원 선수와 협상을 하면서 금품을 요구한 혐의도 적용해 구속영장을 청구했다. 지난해 초 박 선수는 한국프로야구선수협회에 장 전 단장의 금품 요구 사실을 신고했다. 기아 구단은 지난해 삼월 징계위원회를 열어 장 전 단장을 해임했고 한국야구위원회는 해당 사건을 검찰에 수사의뢰한 바 있다. 기아 타이거즈는 전날 김 감독이 수사 당국 조사를 받고 있다며 직무정지 조처를 하기도 했다. 이들에 대한 구속 전 피의자 신문은 삼십일 열릴 계획이다.